여러분 안녕하세요. 피터중국어의 김세미입니다. 오늘 또 여러분들과 같이 중국어 동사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보실 동사는 바로 이 开라는 동사입니다. 이 开라는 동사는 일상생활에서 굉장히 많이 쓰이고 뜻도 의외로 많은 동사입니다. 이 开라는 동사의 뜻은 대략 열두 가지 정도가 있어요. 예, 오늘은 그 중에서 열다, 켜다, 피다라는 뜻을 가지고 문장 짓기와 말하기 연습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갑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나 왔어. 빨리 문 열어. 그렇습니다. 이 开가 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문장 한번 보실까요? 나 왔어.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죠. 바로 我来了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문을 열다. 자, 우리, 우리말 같은 경우는 주어, 목적어, 술어지만은 중국어는 주어, 술어, 목적어니까는 열다, 문을. 그래서 开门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빨리는 어떻게 하죠? 快 그렇습니다. 그래서 快开门 읽어보겠습니다. 我来了快开门 한 번 더. 我来了快开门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开의 뜻은 열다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하나 더 보시겠습니다. 자, 읽어보겠습니다. 날이 어두워지니 불을 켜라. 그렇습니다. 이번에는 이 开의 뜻이 켜다란 뜻입니다. 날이 어두워지니, 날 뭐라 그러죠? 그렇습니다. 바로 天. 그렇죠. 그 다음에 어둡다. 그렇습니다. 바로 黑라는 형용사가 있습니다. 그러면 天黑 이러면요, 날이 어둡다라는 뜻이 되겠죠. 근데 날이 어두워지니 무슨 말입니까? 날이 어둡게 변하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黑 뒤에다가 了를 넣으시면 되세요. 형용사 뒤에 오는 了들은 대부분 다 무슨 뜻을 나타냅니까? 그렇죠. 바로 변화를 나타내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너는 불을 켜라. 너는 你, 그 다음에 불을 켜라. 역시 앞에 거랑 똑같습니다. 맞죠? 그렇으니까 어떻게 하죠? 켜라, 불 이렇게 하시면 되겠죠. 그래서 你开灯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天黑了你开灯吧. 한 번 더. 天黑了你开灯吧. 좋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 开의 뜻은 불을 켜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아시겠죠, 여러분들? 좋습니다. 계속하겠습니다. 마당에 꽃이 예쁘게 피었어. 마당에 꽃이 예쁘게 피었다. 자, 이번에 이 开의 뜻은 바로 꽃이 피다 할 때 그 피다라는 뜻입니다.
어, 이 开 같은 경우는 자동사도 되고 타동사도 될 수가 있습니다. 어, 지금 같은 경우는 일종의 자동사 형태입니다. 자동사라고 하면은 목적어가 필요가 없어요. 그래서 이 开 같은 경우는 어떨 때는 목적어를 받을 수가 있고 어떨 때는 목적어를 받을 수가 없는 경우가 있습니다. 지금 같은 경우는 花开 이런 식이 되니까 바로 뭡니까? 목적어가 필요가 없겠죠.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자, 보시면요. 마당에 꽃이 예쁘게 피었다. 마당에 꽃이 피었다. 어떻게 말합니까? 그렇죠. 바로 院子里花开. 그렇습니다. 그 다음에 예쁘게, 예쁘다, 예쁘다를 뭐라 그럽니까? 그렇습니다. 바로 漂亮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院子里花漂亮的开 이렇게 합니까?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이럴 때는 바로 뭘 써야 되냐면요. 상태보어를 쓰는 겁니다. 상태보어는 바로 뭡니까? 그렇죠. 바로 동사 뒤에 白小得를 쓰고 그 다음 뭘 씁니까? 정도부사와 형용사를 써주는 겁니다. 이것은 바로 뭘 나타내는 거죠? 이미 발생한 동작을 보충 설명해 주는 겁니다. 그래서 开 바로 핀 것을 보충 설명해 주겠죠. 그래서 꽃이 피었는데 어떻게 피었습니까? 그렇죠. 바로 예쁘게 피었습니다. 그래서 院子里花开得很漂亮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읽어보겠습니다. 院子里花开得很漂亮. 한 번 더. 院子里花开得很漂亮. 좋습니다. 자, 이 문장 저랑 같이 분석 한번 해볼까요? 주어는 뭡니까? 주어는 院子里를 주어로 잡으셔도 됩니다. 이렇게 院子里를 주어로 잡게 되면은 술어는 뭐가 될까요? 花 아니죠. 그러면 开 역시 아닙니다. 바로 뭡니까? 花开得很漂亮 이 전체를 다 술어로 잡는 겁니다. 그러면 이 문장은 바로 뭐가 될까요? 그렇죠. 바로 주술술 문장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주술술 문장은 뭡니까? 주어 술어가 술어가 되는 문장을 우리는 주술술 문장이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다시 보시면요. 花는 주어가 되고 开는 술어가 됩니다. 역시 很漂亮은 상태 보어가 되겠죠. 이렇게 잡으셔도 되고 혹은 花를 주어, 주어로 잡고 开를 술어로 잡아도 됩니다. 그러면 院子里는 뭡니까? 그렇습니다. 이럴 때는 장소 상황으로 잡으셔도 크게 문제는 없어요. 아니, 장소 상황이면은 在院子里 이렇게 해야 되지 않느냐? 예, 그렇게 하는 게 맞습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습관적으로 문장 앞에 나와 있는 이 장소 상황 같은 경우는 이 뭡니까? 전치사를 생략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그렇게 잡아도 되고 이렇게 잡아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면은 주술술로 잡을 때와 주어 술어로 잡고 院子里는 바로 상황으로 잡았을 때 그 차이점 뭐느냐?
그 차이점은 바로 강조에 있는 겁니다. 院子里가 주어가 될 때는 그 院子里를 강조해 주는 거고 话가 주어가 되면 그 话를 강조해 주는 거예요. 바로 그 강조점이 좀 달라진다는 것 뿐이지 별 차이는 없습니다. 이해가십니까, 여러분들? 네, 좋습니다. 자, 이렇게 동사 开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저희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도움이 되시거나 유익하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수업 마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再见.